지루하게 비가 계속되는 장마철, 날씨 예보를 꼼꼼히 챙겨보는 요즘인데요. 이맘때면 기상청 예보만큼이나 정확하게 날씨를 예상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바로 관절염을 앓고 있는 분들이죠. 삭신이 쑤신다라고 말하며 관절 예보를 전하는 이들. 그 고통에 마음이 아프면서도 한편으로는 생각보다 높은 적중률에 놀랍기도 합니다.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 따르면 관절염 환자 열 명 중 아홉 명은 장마철에 더 큰 통증을 느낀다고 발표했는데요. 대체 비 오는 날과 무릎 통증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는 걸까요? 정말 관절 예보라는 게 존재하는 걸까요? 우선 관절염이란 뼈와 뼈가 만나는 부위인 관절에 발생한 염증으로 해당 부위가 손상된 상태를 뜻합니다. 그런데 이런 관절염과 비 오는 날은 어떻게 엮여 있는 걸까요? 먼저 기압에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비가 오면 기압이 낮아지는데요. 기압이 낮아지면 자연스럽게 몸에 가해지는 압력이 약해지고 상대적으로 관절 내부의 압력은 높아집니다. 이에 따라 관절 내 조직이 팽창되고 이 과정에서 자극된 신경이 통증을 유발하는 것이죠. 또한 관절 내 압력이 높아지면 연골이 닳게 되는데 이때 노출된 신경이 압력 변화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탓에 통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날씨와 무릎, 기압과 관절은 꽤나 깊고 연속적인 상관관계를 맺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낮은 기온도 관절에 영향을 끼칩니다. 비 오는 날은 아무래도 좀 선선해지는 게 사실이죠. 기온이 평소보다 낮아지면 뼈와 뼈 사이를 부드럽게 잇는 관절액이 굳으면서 뻣뻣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같은 맥락에서 에어컨을 오래 켜두는 것도 통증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냉방으로 실내외 온도 차이가 크고 찬바람이 무릎에 직접 닿으면 주위 근육이 뭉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습한 날씨도 관절을 괴롭힙니다. 비가 오면 습도가 높아지는데요. 이때 체내 수분의 증발량이 평소보다 줄면서 관절 내 통증과 부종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비 오는 날 관절 통증은 피할 수 없는 걸까요? 궂은 날씨에도 관절통을 감소시킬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합니다. 우선 신체를 따뜻하게 유지해야 합니다. 외부 기온에 따라 체온도 내려가지 않도록 실내 온도를 적절히 유지해야 하는데요. 따뜻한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 온수로 샤워하시기 바랍니다. 너무 덥다면 미지근한 물도 좋은데요. 또한 장마철에는 실내 습도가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실내 온도는 이십육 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더불어 신체 활동량을 늘려주는 것도 관절통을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관절통에 위축돼서 몸을 움직이지 않으면 도리어 관절이 경직될 수 있습니다. 스트레칭으로 신체를 풀어주시기 바랍니다. 가벼운 요가나 필라테스, 수영을 추천합니다.
류마티스내과 전문의 이정찬 원장은 관절염 통증을 완화하기 위해 무릎의 아픈 부위를 잘 마사지해주며 평지를 빠르게 걷는 연습을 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맨몸으로 의자를 잡고 앉았다 일어나기를 반복하는 것도 대퇴 근육을 강화하는 방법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체 수분 공급량을 유지해야 합니다. 체내 수분이 부족해서 탈수 증세가 나타나면 통증에 대한 민감도도 증가한다는 사실 꼭 기억해야겠습니다. 수분 공급량 유지하는 방법 어렵지 않은데요. 물만 자주 마셔주어도 충분하다는 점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